안녕하세요, 보라매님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국방기술품질원 다릿골 시험장에 나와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먼저 본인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국방기술품질원 시험평가 2팀장 이종찬이라고 합니다.
야, 여기 저는 처음 와보는데 다릿골 시험장이 어떤 곳인지도 좀.
네. 다릿골 시험장은 2015년에 완공이 돼서 그때부터 시험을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고요. 다릿골 시험장 안에는 보시다시피 현재 위치하고 있는 직사 시험장, 그리고 저기 위쪽에 보시는 지상연소 시험장, 그리고 방탄 시험장, 그렇게 세 개의 시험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네. 네. 그러면 이게 여기는 지금은 155mm가 설치돼 있지만 이거 말고 다른 구경의 화포들도 여기서 쏠 수 있다는 얘기신 건가요?
예, 이쪽 직사 시험장에서는 30mm 차륜형 대공포 같은 포신, 40mm 함포, 그리고 K1 전차의 포신, 오늘 시험하게 되는 155mm 자주포 포신까지 다양한 종류의 포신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네. 어떤 시험을 하는 건가요?
우리가 오늘 시험할 시험은 K9 포신에 대한 수명 증대를 위해서 기술 시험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155mm 곡사포탄을 사격을 해서 포신 내 내경이 어떻게 마모가 되는지, 포신에 대한 수명을 갖다가 안정화시키고 있는지 평가하기 위한 시험이 되겠습니다.
포를 계속 쏘면서 하신다는 거죠?
포탄을 계속 주기적인 간격을 두고 포신에 무리를 주는 그런 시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중간중간에 뭐 이렇게 측정해야 될 것도 되게 많을 것 같아요.
네.
어떤 것들을 측정을 하게 되나요?
기본적으로 포신에 대한 수명을 평가하기 위해서 탄을 사용하기 때문에 탄에 대한 포구 속도, 그리고 포신 내의 압력을 측정하는 그 두 가지 항목이 중요한 항목이 되겠습니다.
네. 그 수치의 변화를 통해서 뭘 볼 수가 있는 거죠?
탄의 포구 속도와 압력이 포신에 미치는 힘을 제대로 주고 있는지에 대한 확인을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 야전에서 K9 자주포를 쏘면 그때 쏘는 것처럼 동일한 어떤 포구 속도와 동일한 압력을 얘가 지속적으로 계속 받는지 그걸 확인해야 나중에 실제로 이 포신이 나갔을 때도 오, 이건 정말 포신이 더 내구도가 강해졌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라는 말씀이신 거군요.
예, 그렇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횟수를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은
예, 맞습니다. 자세한 내용까지는 말씀드리기 좀 곤란한데요.
보안이군요, 또. 네.
네네.
<laughs> 네.
<laughs> 그래도 지금 거의 마지막 단계에 와 있는데 현재까지 약 5개월 정도 시험을 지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네. 이야, 5개월이요.
네.
이 포신에 대한 지금 그런 내구도 테스트를 하는데 가장 신경을 써서 지금 준비하시는 부분이 어떤 게 있나요?
기술 시험에 적용되는 탄을 이용해서 정확한 시험을 안전하게 또 데이터를 신뢰성 있게 획득할 수 있는지, 그게 저희 시험에서는 주안점이 되겠습니다.
그 세 글자에 딱 방점이 찍히네요. 신뢰성 있게.
예.
그 신뢰성이라는 거에서 가장 중요한 어떤 척도? 그게 뭐가 있을까요?
일단 측정 장비의 정확도, 정밀도가 제대로 측정되고 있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장비를 운영하는 사람의 노하우 이런 것들도 좀 묻어놔야겠어요.
아무래도 측정하는 데는 측정자의 오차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측정자의 오차를 일단 최대한 줄이기 위한 노력을 하죠. 기본적인 포구 속도 측정 같은 경우에는 교정을 실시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압력을 측정하는 게이지 같은 경우는 게이지가 마모나 손상이나 이런 부분이 없는지, 그리고 게이지를 정확하게 조립을 해서 정확한 데이터를 얻을 수 있는지, 그런 준비 단계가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포병을 군으로 갔다 온 이 친구들한테 얘기를 들어보면은 장약이 온도와 습도에 엄청 민감하다는 얘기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일반적으로 추진장약은 온도에 민감하잖아요.
예.
그래서 추운 날씨에는 폭우 속도가 또 낮아질 수 있고, 반대로 온도가 높은 여름 날씨에는 폭우 속도가 증가할 수 있기 때문에 시험에 데이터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러겠죠. 네네. 네네.
예.
그렇죠.
그래서 외부의 온도에 민감하지 않기 위해서 시험 전에는 추진장약을 21도씨 플러스 마이너스 2도씨에서 24시간 이상 온도 처리를 해야 되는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아, 그런 것들을 조율하시는 게 또 까다로우시겠군요. 아까 이제 폭우 속도를 측정하는 거, 그다음에 뭐 이렇게 압력을 측정하는 거 한다고 하셨는데 어느 것들인지 혹시 이렇게 찝어서 보여주실 수 있나요?
기본적으로 이 보이시는 도플러 레이더, 폭우 속도를 측정하는 장비가 되겠습니다.
도플러 레이더예요. 네.
포구를 떠나는 탄의 속도를 측정하는 거죠.
네. 오늘 이제 쏘는 저 탄약 같은 경우에는 폭우 속도가 얼마나 나오나요?
오늘 사용하는 탄은 155mm 항력 감소 고폭탄.
네.
여기에서 시험하는 시험탄들은 화약이 터지면 안 되기 때문에 내부에 석고를 충전한 비활성탄이 되겠습니다.
오, 그렇죠. 큰일 나죠. 아, 비활성탄.
그래서 K307 연습탄의 폭우 속도가 약 920m/s.
정확하게 좀 모르니까.
현재 K9 자주포에서 사용하는 탄약 중에서는 가장 빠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 그래요. 그 밑에 장약도 아까 이제 중요하다고 말씀하셨.
오늘 시험에 사용되는 추진 장약은 6호 모듈 장약 K676이라는 추진 장약이 되겠습니다.
네. 네네.
K9 자주포에서 가장 멀리 날려보낼 수 있는 추진 장약이 되겠습니다.
뭐 우리 통상 얘기하는 40km. 정말 가혹한 조건에서 가장 빨리 날아가는 포탄을 장착하고 가장 멀리 날아가는 장약을 장착해서, 이야, 이거 오늘 귀 조심해야겠는데요.
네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이걸로 이제 포구 속도를 측정을 하고 그 다음에는 압력은 어떻게 측정을 하시나요?
압력은 현재 측정하는 게이지가 두 종류의 게이지가 있는데요.
네네.
한 게이지는 게이지 안에 동구를 넣는 동구 게이지.
동구라고 하면 동으로 만든 이런.
예, 맞습니다.
아, 네. 네네.
그리고 하나는 압력 센서가 장착되어 있는 IPG 게이지라고, 예, 피에조 게이지를 두 종류의 오늘 게이지를 사용합니다.
네네네. 게이지 여기서 볼 수 있어요?
게이지는 현재 측정실 내부에 온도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따가 할 때 그것도 온도 처리를 하는군요.
동일하게. 네네네.
그럼 이따 설치할 저희가 아, 여기 동구군요 이렇게 좀 여쭤보면서.
네네. 예.
현재 11번 탄 이동 중.
AD 시험 11번 탄 준비.
제가 장전하겠습니다. 현재 11번 탄 장전 중. 하나, 둘, 이야! 11번 탄 장약 삽입 준비 중. 장약 삽입 완료. 동구 게이지 삽입 중. 동구 게이지의 흔들림을 방지하기 위해서 현재 고정하고 있습니다.
시험 11번 탄 사격 준비 완료. 발사 5초 전.
지금 포각 내에 있는 동구 게이지를 빼기 위해서 자석을 이용해서 동구 게이지를 빼내겠습니다.
마감탄 쏘고 나서 다시 감아야 될 것 같은데.
형, 탄 깔 쳐봐. 많이 났어.
깊숙한 동구 게이지를 꺼내기 위해서 저희가 고안해낸 장비입니다.
형, 빨리 갖고 와요.
수고하셨습니다.
탄소 921.56. 확인.
포구속도 수치가 지금 나온 거죠?
네, 금방 발사한 탄의 포구 속도가 921.56m/s. 시험의 첫 번째 탄 같은 경우에는 초탄이라고 하는데 포구 속도가 조금 낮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네. 그리고 이제 점점 이게 어떤 기준, 평균치에 가까워지는 것 같네요.
예, 맞습니다.
4.694요.
이 수치가 어느 정도 나와야 정상인 거예요?
딱 정상이라는 것보다는요, 이건 평균 수치가 나오는데 이 시험에 관해서는요, 4.6에서 4.7 정도, 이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분해된 게이지가 동구 게이지가 되겠습니다. 게이지의 케이스가 되고요. 스프링, 압력을 받게 되는 실린더, 그리고 동구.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완전한 동구가 압력을 받게 되면 찌그러진 동구처럼 동구가 찌그러지게 되는 거죠.
오, 진짜. 근데 이게 육안으로 봐도 좀 보일 정도로 찌그러졌네요.
네, 최초의 동구가 6mm 찌그러지게 되면 이 찌그러진 정도를 마이크로미터로 측정해서 그 찌그러진 양을 가지고 압력으로 환산을 하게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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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피에조 게이지는 피에조 센서를 이용해서 측정하는 값으로서 시간대별 압력을 추이할 수도 있고, 저희는 기록할 때 이제 최고 피크치 값을 기록에 남기고 있습니다. 현재 압력이 48,884.11 나왔거든요. 표시된 건 여기 지금 방금 찍힌 최대 압력을 여기 끝 피크선에 이제 최대 압력을 표시해 준 건데요. 이게 이제 피에조 게이지를 이용해서 시간에 따라 변화되는 압력량 값을 이렇게 나타내는 겁니다.
지금은 정상적인 지표.
아, 잘 나왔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한 말 남았습니다. 12번 마지막 탄 이동 중입니다.
오라이.
야, 저거 뭐냐,
현재 오늘 마감탄인 12번 탄까지 장전 완료하였습니다.
시험 12번 금일 마감탄 사격 준비 완료. 발사 5초 전. 셋, 둘, 하나, 발사!
지금 요 시험장에 시험을 계속 해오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시험이 혹시 있으시다면?
아무래도 시험장이 개장되고 첫 번째 했던 시험들, 그리고 현재 시험하고 있는 이 K9 자주포 포신에 대한 시험이 가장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아, 네. 네.
기존의 포신의 시험은 거의 하루에 한 포신에 대해서 시험이 다 끝나는데, 지금 하고 있는 이 시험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동안 계속해서 시험을 하다 보니까 시험원들의 피로감, 그리고 시험에 대한 또 위험성, 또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다 보니까 현재 제일 힘들고 기억에 나는 시험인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아. 이 제가 이제 내구도라고 하니까 사실은 가장 위험한 게 벌어질 법한 상황이 포신이 파열되거나 뭐 심하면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시험에 중요한 게 이제 신뢰성 있는 데이터를 획득하는 것도 중요한데, 그것보다 우선적으로 시험을 하시는 분들의 안전이 일단 가장 우선적으로 확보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신경 써야 될 것 같아요.
이게 44mm가 넘어가도 불합격이에요. 안 뚫려야 되고 43mm가 넘어가도 안 됩니다.
방탄조끼를 입고 충격을 얼만큼 얘가 흡수하느냐, 그 이제 적격한 기준이 44mm로 보고.